용의 해는 그 우리가 소원을 성취하기 무척 유리한 해가 됩니다. 용이 불고 있는 그 여의주의 그 암시가 우리에게 또 그걸 그대로 또 보여주는 것이죠. 말 그대로 그 여의니까요. 뜻한 대로 그 이루어지게 만드는, 소원을 그 성취하게 만드는 그런 그 뜻이 담겨 있으니까요. 우리가 그 뜻한 바를 이루어지게 만드는 그 신비한 그 여의주를 물고 있는 그 용의 해가 이렇게 그 2024년에 그 시작이 된 거죠. 우리는 또 최대한 이런 그 상서로움이 단지 그 암시에 그 그치지 않고 구체적으로 또 현실적으로 우리들의 그 지갑을 두툼하게 살찌워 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또 현실에서 또 구체적으로 강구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건 그 우리의 몫인 거죠. 여러분들께서 그 포도주를 1월에 그 꼭 식탁이나 또 주방의 그 눈에 잘 띄는 곳, 또 거실에서 봤을 때 또 잘 띄는 곳 그 한 곳을 정하셔서요. 그곳에 그 1월에 꼭 포도주를 두시기 바랍니다. 개봉이 되지 않은 새 포도주, 적포도주를 추천을 해드립니다. 적포도주가 되었을 때 청룡의 해와 또 균형을 이루는 아주 좋은 그 풍수 배치가 되어줍니다. 기계는 그 기름칠을 해놓아야 그 녹이 슬지 않을 겁니다. 물길은 물이 그 조금이라도 그 흘려 내려보냈을 때 그 물길이 그 갈라 터지는 그 거북이 등처럼 또 되지 않을 것입니다. 사람의 그 돈복은 돈복이 잘 미끄러지게 또 잘 들어오도록 관리를 해 주어야 합니다. 용의에는 그 용의 초대에 걸맞는 그런 그 풍수 대응이 꼭 필요합니다. 용은 그 귀한 손님입니다. 행운을 주는 그 동물이면서 신이기도 합니다. 이때 그 포도주의 그 집안 배치는 특히 그 2024년의 그 청룡의 해라서 이런 그 청룡과 가장 또 안성맞춤의 그 궁합이 되어줍니다. 이런 배치는 그 음양 균형을 그 상징하기 때문에 오행보다 그 한 차원 뛰어넘는 격이 다른 그 풍수 환경의 균형을 뜻합니다. 그 상태에서 그 집안의 돈복, 가족 구성원들의 그 하는 일이 일취월장합니다. 포도주는 그 축하할 일들, 경사가 될 일들, 또 기쁨이 될 일들을 위해서 준비된 풍수 소품입니다. 적포도주를 그 집안의 그 1월에 배치한다는 것은 집안으로 그 돈복의 기회를 크게 그 증가시켜주는, 또 동시에 그 사회적인 그 관계를 촉진하는 그 암시를 또 주게 됩니다. 또한 그 더 나아가서 대인관계의 그 상호작용을 또 증가시킬 그런 그 풍수 배치품으로서의 그 지위가 실리게 됩니다. 우리가 그 싸우고 또 다툴 사람과 그 와인잔 건배할 일은 없는 거잖아요. 적포도주의 그 1월 집안 배치는 그래서 그 청룡의 위상에 그 가장 걸맞는, 또 청룡을 그 가장 정중하게 2024년에 우리들 그 집안으로 초대하는 그런 그 초대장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